재료: 샐러드, 파프리카, 당근, 방울토마토, 양배추, 달걀. 2인분이라서 달걀 3개 정도, 잡곡밥, 렌틸콩, 현미, 그 외 영양잡곡, 흰 양파, 저당 치폴레 소스에서 포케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맛있게 포케가 완성된 영상을 보고 계시는데요. 아쉽게도 녹화 버튼을 누르지 못해 이렇게 먹는 영상으로 대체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포케는 어렵지 않습니다. 각종 샐러드 채소와 당근, 파프리카, 양배추, 방울토마토, 아보카도 등 집에 있는 채소를 활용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 담고 계란이나 햄, 참치, 치즈를 추가해서 먹으면 맛이 배가 됩니다. 소스까지 만들면 어려우니 쿠팡템 저당 치폴레 소스를 추천드립니다. 이 치폴레 소스는 많이 달지 않고 채소와 어울려서 보시다시피 싹싹 비벼서 맛있게 먹을 수 있었습니다. 다만 당근은 소금을 살짝 뿌리고 기름에 볶아서 식힌 후 함께 먹으면 당근에 들어있는 지용성 영양소인 베타카로틴 흡수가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당근만 볶아서 드세요.